구독. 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구독해주세요! 자, 이 아이디 첫 배치입니다. 첫 배치. 나 오랜만에 몸무게 좀 재볼까? 뭐지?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하지? 얘 가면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아! 개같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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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존나 아파요. 아! 씨발 개! 아! 진짜 좀. 아! 막았다. 원막이야. 방금 어땠어요? 다이아 같았음? 그냥 그랬음? 하하하하하. 오! 이겼어! 이 집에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가 어그로 끌어서 이겼다. 아싸! 한 건 했다, 한 건 했다.
뒤에 리퍼.
그럼 됐어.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오케이. 아싸! 킬러가만 보면 내가 존나 양악하는 줄. 오케이. 앞에 있는 거나 잡아줘야 되나봐. 이제 메타가 바뀌었나봐. 어? 이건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아, 내 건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어? 아, 씨발, 개새끼야. 브론즈만 보이는 각! 롤롤롤롤롤롤! Fuck you, fuck you! 오, 좋아요. 이걸 내가 만들었어요. 이걸 내가 각을 만들었어요. 무서울 게 없는 리퍼. 내 뒤에는 저 친구가 있다네. 너는 젠야타, 나는 이 친구. 힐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거 먹어주고요. 나는 뒤로 돌아가서 라인 안에서 이거 살짝 빼줬다가요. 일로 가서 이제 아나를 노려주세요. 아, 씨, 뭐야. 왜 자꾸 맨날 이렇게 되는데.
뒤에 파라. 파라 뒤에.
이거 우리가 갖고 갈 수 있겠다. 아, 이거는 생각 못했어요.
와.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이 개떼기. 아, 씨발. 아,
몰라 하면 돼 씹새끼들.
넘어가서 이년은 해킹하고 어디 가지 못하게 죽여, 죽여. 그렇지. 그럼 이제 한 건 한 거야. 이거 쳐주고. 뭐야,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내가 지금 잘하고 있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제 비키샘, 이제 내가 해야 되는 건 요거. 그리고 이동기가 지금 내가 어딨지? 응, 그거 못 먹어. 어. 아, 저 개핀데? 어, 씨발! 아, 왜 일로 와? 아, 이거 디발. 모르겠다. 일단 뭔가 된 것 같은데? 어? 뚫은 것 같은데? 마무리 지어주고, 그렇지. 이게 봉공가가 중요하대. 그 레코드 거 보니까 이 봉공가 머시킨가 되게 중요하다 그러더라고. 꺼지셈. 왜 비가 오지? 다 이긴 건데 이걸 이렇게. 아니, 뭐 다 에? 야, 우리 집 메르시 있지 않았냐?
아니요, 뚱인데요?
주접을 떨고 자빠졌네 이 새끼 저거 메르시 저거. 내가 너는 이긴다. 내가 진짜 너 못 이기면 나 사람 너라고는 안 했다. 뒤로 돌고 있어요. 아, 각이 너무 좋았. 아! 안녕. 씨, 뭐야? 뭐야? 아, 나 일로 와줘. 아이, 나 진짜, 씨. 어? 에이, 해킹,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에이, 막히는 거 봐. 미뛰었다, 진짜. 어? 얘들아, 들어와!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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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저 두 명밖에 없네. 일단 나갑니다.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딱! 아우 야, 아우 야. 어디? 아? 어딨지? 오케이. 아, 불쌍해요. 어? 넌 이런 거 없지? 난 이런 거 있다. 야, 우리 거점, 거점, 거점! 아. 손은 눈보다 빠르지. 와, 이거 따브! 아, 진짜. 아, 씨, 저. 야! 아! 아, 진짜, 씨! 이상한 데 가놓고 힐러 타령. 당연하지. 내 탓을 내가 할 순 없잖아. 넌 병신이야! 어떻게 가운데 들어갈 수가 있어! 이럴 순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앞에 보이는 사람 타는 거지 뭐.
Thank you. 아, 애쉬 새끼 포지션 지읒같이 잡네.
닥쳐, 닥쳐! 아니, 이 새끼가 여기 있어. 왜 안 나가? 이게 내 문제라고? 아, 씨발! 내가 이기는 거였는데! 왜! 제발! 아! 아, 뭐해! 왜 앞에 아무도 없었나 보지? 그러네. 아씨. 아! 아, 좋네. 플레 나오면 대박 레전드. 제발. 다이아까지는 안 바란다. 아. 그냥 이거 박제하는 게 낫지 않아? 이거 괜히 했다가 떨어지면 어떡해? 나무 아멘 관세음 예수. 이번 판도 트롤이 없기를 바랍니다. 아! 근데 다 죽었나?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씨발 존나 멋있어 진짜.
아! 뭐야 이거? 뭐? 리퍼 누님
왜요?
잘하시네요.
알고 있어요?
거짓말인데.
이리 와, 이리 와.
야야, 재민아 브리핑 저거 살짝 됐어. 잠깐만 잠깐만.
가세요. 잘해, 잡아요, 리퍼님. 나이스 리퍼님 이제 빠져요.
재민아 재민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영상 끝났다. 그런데 있잖아요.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 뭐라고요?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 하! 그렇다면 별 수 없지. <laughs> 뭐요?